빨리빨리 일어나서 사무엘 빨리 가야지. 시작. 어, 좋다. 빨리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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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빨리. 너무 느려. 빨리빨리 잡으면 바로. 유준이 잡으면 바로 안 해? 그럼 스톱 안 할 거야. 잡으면 바로 하라고 했는데 바로 들어가는데 큰일 났네. 오늘 게임 못 하겠네. 아, 큰일 났네. 빨리 하고 게임해야 되는데. 와, 좋아. 빨리빨리 사무엘 빨리 가서. 와, 잘한다. 빨리빨리. 와, 오늘 잘한다. 어쩐 일이야. 오우, 잘한다. 빨리. 이야, 이야, 저 빨리빨리 빨리빨리 더 빨리. 사무엘 빨리 가서 저 빨리 잡으면 바로 바로. 아, 좋다. 빨리빨리 빨리빨리. 누가 제일 잘하나 보자. 유준이가 잘하나 사무엘이 잘하나 보자. 시작. 이야, 허벅다리까지 찬다 유준. 이야, 좋아. 발 더 세게 차. 위로. 한유준 발 세게 차라고. 위로 하늘로. 시작. 저봐 저 뒷발 들어가면서 해야지. 뭐 하는 거야. 바로 손 놓으면 안 되고. 시작. 아까 똑같이 해야지. 그렇게 해서 뒷발 깊이 들어가고. 어, 이야, 허벅다리 찼다. 이야, 한유준 대박. 시작. 그렇게 잘했어. 한유준 허벅다리 뒷발 깊게. 아니, 뒷발 깊게 들어가야지. 뒷발이 안 들어가잖아. 시작. 아주 좋아. 빨리 빨리 바로 해. 아, 저봐. 손 놓네. 큰일 났네. 깊게 차야지. 빨리 안 해. 잡으면 바로 가라는데. 아빠 줘봐 줘. 이야, 잡으면 바로 차라는데 큰일 났네. 손 놓지 말고. 손 놓지 말라 했는데. 저 뒤로 더 가. 뒤로 더 가. 아니, 뒤로 더 가. 왜 이래? 뒤로 더 가. 저쪽으로. 빨리 가. 빨리 가. 빨리 가. 잡아. 아, 빨리 잡아. 바로 차. 저 봐라. 손 놓지 말. 난리 나네. 손 놓지 말. 빨리 해. 빨리 해. 빨리. 시작. 차 올려. 으야. 다시 빨리 가. 빨리. 몇 개 안 남았어. 뒤로 더 가야지. 뒤로 더 가야지. 저 큰일 났네. 저 큰일 났네. 손은 놓네. 난리 났네. 손 놓으면 안 돼. <laughs> 손 놓으면 안 된다 했는데. 손 놓으면 안 돼, 유준. 시작. 손 놓지 말고 손 끝까지 잡고 차야 돼. 시작. 이야, 저 머리 부러. 오, 머리 다 질러. 어디로 굴르는 거야, 다시. 빨리. 시작. 제대로 해야지. 줘봐. 와, 난리 났네. 한유준, 그럼 큰일 난다니까. 어디로 차는 거야? 뒷발 깊게 들어가 있지. 뒷발 깊게. 더, 아니, 뒷발 더 깊게. 오메, 저.